사구 멀티탭은 멀티탭 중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여러 대의 전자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가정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구 멀티탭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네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필립스 스위치 탑재 멀티콘센트입니다. 전원 공급 표시 엘이디 램프와 개별 전원 on off 스위치가 있는 제품인데요. 과부하 자동 차단기와 안전접지극 설계로 나왔고 케이씨 안전인증 제품입니다. 화이트 바디의 스위치는 그레이 컬러로 매치했네요. 가격은 이만 원대입니다. 삼 위는 스윗홈 개별 스위치 절전 멀티탭 안전 커버 세트입니다. 개별 스위치 통합 절전형 모델로 굵은 전선을 썼네요. 안전 커버는 먼지, 이물질로 인한 화재 사고를 예방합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 초반이고요. 옵션에서 길이 선택이 가능해요. 이 위 제품은 이지스 자동 소화 개별 절전 프리미엄 멀티탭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고요. 자동 소화 캡슐을 내부에 장착했고 기본에도 충실한 안심탭이 특징입니다. 안전 접지극이 부착되어 있고요. 슬라이드식 안전장치와 과부하 차단 스위치와 고품질 전선을 사용합니다. 일 위는 포엘지 개별 스위치 멀티탭 사구입니다. 과부하 자동 차단 스위치 일체형으로 십오 밀리미터 전선 두께와 삼 중 안전장치를 적용했고 개별 스위치 탑재로 on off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삼만 원대 중반입니다. 사구 멀티탭 현재 인기 있는 네 제품을 알아보았는데요. 제품 정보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